네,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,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제 이십오 년도 구월 십오일입니다. 구월 십오일 해가 뜬 지는 이제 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하는 여러분의 태양이 지금 떠오른 지 이제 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. 예, 아, 어제 상당히 저녁 노을이 예뻤는데 개인사가 바빠가지고 어제 저녁 노을 일, 일상을 못 담았는데 오늘 아침에 그 아쉬움을 한껏 예, 예, 보여드리고 있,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동네 해 뜨는 모습, 예, 동네 길거리 해 뜨는 모습이 되겠습니다. 그런 아름다운 장면이죠. 오늘 하루가 또 이렇게 시작이 되네요. 또 야. 아침 햇살이 아주 뜨겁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야, 나름대로 그래도 멋있습니다. 아까 막 떠오르기 한 오 분 전까지도 예뻤는데 지금은 해가 좀 올라와서 눈이 많이 부십니다. 전체적인 모습 하나 보여드릴게요. 가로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조금 전에 비행기도 날아가고 그랬거든요. 아름다운 예, 일출. 감사합니다. 그러면 산책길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